베드로전서 1장 18절에서 21절입니다. 한 절씩 읽겠습니다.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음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 아침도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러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유튜브로도 들어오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주에 우리 교회는 세 건의 위로 예배와 발인 예배가 있었습니다. 우리 교우들과 교우 가족분들이 돌아가셨는데 나이를 보니까 80에서 90대까지더라고요. 그래서 제 나이를 <laughs> 거기에다 대입해 보니까 내가 그 자리에 있게 된다면 지금으로부터 20년, 30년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현실적으로 우리 모두는 그 죽음의 자리가 곧 오게 될 텐데 그 일이 당연한 일인데도 우리가 살아가느라고 삶을 살다 보니까 망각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의 현실입니다. 정말 하루하루 살아내느라고 죽음을 생각할 겨를이 없죠. 제가 오늘 설교를 미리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나의 죽음이라는 그런 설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미리 제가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미리 감화감동을 주셨는지. <laughs> 네, 18절에 보니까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모두는 이미 죽음을 맞이한 그런 조상들의 뒤를 이어서 우리 조상들이 살았던 좋은 행실이든 아니면 안 좋은 그런 헛된 행실이들 함께 겪으면서 삶 가운데 우리가 진리를 알고자 살았습니다. 결론은 우리 조상들도 결론은 살아낸 게 진리를 알고자 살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어쩌면 어떤 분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게 바로 헛된 우리의 행위고 삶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너희는 알거니와 라면서 그 언어를 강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는 있어요. 그래서 죽음이 있고 부활의 영광이 있는 그런 삶으로 살아내야 되지만 우리는 잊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19절에 보니까 죽음과 죄에 대한 대속함을 받은 것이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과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상에 피 흘려 죽으심을 묵상하는 것과 부활의 영광, 그러니까 찬란한 그 죽으심 가운데 살려내신 우리 그 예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는 어떤 것이 더 편하십니까? 네. 우리는 주님의 죽으심보다 어쩌면 부활의 영광을 더 내게 적용하며 살 때가 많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우리는 육신에 살고 있기 때문에 죽는 것은 싫지만 다시 살려주시고 부활의 영광과 내 삶에 어쩌면 찬란한 기적과도 같은 그러한 축복을 선포하는 것을 더 믿고 의지하지 않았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이 없었다면 부활의 영광이 없는 것처럼 예수님의 죽으심, 십자가의 죽으심의 사건은 우리의 첫 번째 믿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의 신앙과 지금까지 무수히 많은 예배 가운데 기복의 신앙에 우리가 젖어서 예수님의 죽음을 그 당시에는 그 십자가의 형벌이 가장 저주스러운 죽음을 이야기하듯 십자가의 죽으심은 빨리 지나가고 빨리 부활의 영광만을 우리가 추구하지 않았는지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19절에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을 우리의 대속물로 대신 잡아서 그 동물을 각을 떠서 피를 흘려서, 피가 곧 무엇을 상징합니까? 우리의 생명을 상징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살은 태워서 연기로 드리고 피를 지성소에 가져다 뿌렸습니다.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악이 죽음의 그림자가 유월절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를 때 Passover 된 것처럼 우리의 죄가 그 피로 말미암아 다 대속되는 의식을 하였습니다. 바로 그 피의 흘리심은 바로 죽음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죽임당한 어린 양의 피는 우리가 죄로 인해 어린 양처럼 죽어야 되는데 그 어린 양이 대신 죽어서 나의 죄를 대속한 사건이 오늘 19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어린 양의 죽음을 묵상할 때 그 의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린 양처럼 죽어 마땅한 죄인이라는, 그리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임 당할 저와 여러분이 회개하지 않는 일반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너무 당당하게 산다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고도 당당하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세상 사람들처럼 회개하지 않는 믿음, 그런 믿음으로 당당하게 우리가 살지는 않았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조금 무거운 현실이지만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전직 대통령 부부가 죄를 져서 현재 재판 중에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왜 그곳에 갇혔습니까? 죄인의 신분으로 갇혀 있는 것이죠. 이제 재판을 진행 중이니까 나오겠지만 우리가 죄인의 신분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당당하게 정말 죄 없는 양 뻔뻔하게 의연하게 행동하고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죄인은 겸손히 죄를 뉘우치고 혹여나 나의 죄 때문에 우리나라가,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혹여나 잘못되진 않을까라는 그 죄인의 신분으로 회개하며 나의 죄 때문에 저 천국 소망이 가려지지는 않을까라는 그런 통회하는 회개의 마음가짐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천국행 기차표를 획득했다는 그 안도감으로 내 마음대로 주의를 범한다든지 한 번은 괜찮겠지. 물론 그거는 하나님만이 심판하십니다. 제가 저희 엄마를 잠깐 얘기하면은 저희 어머니도 평상시에는 교회를 다니지 않았어요. 하지만 이렇게 병들고 노쇠하니까 저희 집에서 잠깐 모셨거든요. 그런데 그때 저희 엄마가 이제 회개를 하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그런 분들은 예수님을 믿진 않았지만 그 영혼 깊은 데서 하나님을 갈망하고 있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평상시에는 모르지만 제가 복음을 전하니까 찬송을 부르시더라고요. 어렸을 때 자기가 불렀던 찬송, 믿었던 찬송가를 부르면서 어른들 앞에서 노래해보라고 하니까 찬송가를 불렀다고 이렇게 간증을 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믿지 않았었지만 그 영혼 깊은 데서는 이미 하나님께서는 구원받는 백성이라는 인치심이 있었다는 것을 이렇게 느끼면서, 아, 구원은 하나님께 속해 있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살아갈 때 구원받는 백성으로서의 그 삶을 살아낸다는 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죽음의 신앙, 십자가의 신앙은 우리가 어쩌면은 정말 이 땅에 살면서 헌신을 요구할 때도 있습니다. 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부끄러울 때도 있습니다. 또 힘든 신앙이라고 우리가 고백할 때도 있어요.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나? 왜 내가 이런 헌신을 해야 되나? 특별히 교회 일을 감당할 때 내 자신과 물질 그리고 내 몸을 드려야 되고 고생스럽게 헌신해야 라면서 우리는 입술로 하기 싫다는 그런 고백을 한다든지, 어쩌면 그런 것들이 다 우리가 부끄러운 그런 생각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내 시간과 물질 또한 누구도 하려고 하지 않는 일을 자발적으로 하는 것, 저는 그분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나의 죽음을 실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는 내 것을 감추고 내 몸과 물질을 움켜쥐고 그러한 것들이 어쩌면 예수님 편에서는 우리가 예수님의 죽음이 부끄럽고 나와 상관없는 일로 치부할 수 있는 그런 부끄러운 구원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주 토요일에 우리가 장례를 다 마치고 나니까 밤이 됐었어요. 그래서 주일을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 있어서 제가 10시 정도에 교회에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담임 목사님이랑 다 같이 있었는데 그때 우리 권사님께서 이제 식당 당번이 있으니까 10시에 <laughs> 그렇게 추운데 두 분이서 이렇게 헌신을 하고 가는 뒷모습을 보면서 아, 저분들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죽음을, 나의 죽음을 실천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목을 잡게 되었는데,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 피 흘려 죽으셨는데도 밤을 새는 일을 할 때든 내가 고된 일에 헌신하게 될 때 내 몸과 내 마음과 내 물질과 헌신을 주님께 드린다는 거 오히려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이러한 신앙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 후세대들이 우리 성도분들의 그런 뒤를 잘 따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신앙이 실천될 때 우리의 선진들이 그래왔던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선배님들이 이 나라를 이렇게 잘 살게 살려낸 것입니다. 기도가 이렇게 살려낸 것이고 우리의 믿음이, 우리 선진들의 믿음이 우리를 이렇게 풍요롭게 살게 했다고 저는 굳건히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마 이러한 우리의 신앙, 우리 선배들의 신앙을 좋은 행실을 본받아서 우리는 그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신앙이 실천될 때 이 모든 일들이 고된 일이 아니고 이게 바로 선교요. 우리가 선교 지역에 가는 게 선교가 아니라 나의 달란트를 가지고 헌신하는 게 바로 선교입니다.
가정에서도 저는 선교사라고 생각하면서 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가족들이 항상 좋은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왜 그럽니까? 묵묵히 우리가 그 선교의 현장에 있는 것입니다. 누가 아무 대가가 없는 그 일을 묵묵히 하는 것일까요? 어쩌면 세상이 손가락질하며 너가 그렇게 살면서 돈이 나와 뭐가 나와. 요즘에 그래서 이혼율이 이렇게 높아진 것도 헌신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물론 우리가 정말 힘들고 예수님을 만나지 않을 때는, 그게 선교라는 걸 모르고 살 때는 육신을 쫓아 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정말 살기 싫을 때도 있었어요. 우리 아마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았을 건데 저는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그런 일을 하면서 돈이 나와라며 조롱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바로 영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십자가의 영성, 죽음의 영성. 그래서 사명자는 우리 하나님께서 후회함이 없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의 삶에 헌신하는 일에 우리 하나님께서 후회함이 없도록 여러분들에게 대갚아 주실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들의 헌신은 후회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을 때 음부에 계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 인류의 죄를 위해 음부의 장소, 즉 지옥으로 내려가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 죽음의 희생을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희생을 실천하고 있습니까? 온몸이 찢기고 실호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그 부끄러운 죽음, 그 부끄러운 죽음이 결론은 우리의 몫입니다. 예수님께서 대신 지신 것입니다. 이런 죄의 삯은 사망인 것을 아신 우리는 이제 주님을 위해 움직일 때입니다. 20년, 30년 후 저는 죽음의 문 앞에 우리가 다 다다라서 심판 때 우리의 행위대로 예수님께서 요구할 때 우리는 무엇을 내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저는 우리 성도님들께 지금 헌신하라, 일하라 이걸 종용하는 게 아닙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데 그 사망을, 그 부활의 영광을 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의 죽은 행실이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대속물이 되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서 죽음의 자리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부활의 영광에 영광스럽게 참여할 날들을 속속들이 삶 가운데 소소하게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보혈은 정말 흠없고 점없는 그런 피를 흘리셨는데 우리도 그 죽음의 십자가의 그 수치를 예수님은 개의치 않은 고통을 참으신 것처럼 우리가 그 자리에서 죽음의 신앙을 실천하여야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러한 죽음의 특별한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교회보다 저는 우리 교회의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꿈을 꾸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순천 지역에서 우리는 특별한 교회잖아요. 합병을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좀 주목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실천해야 되겠습니까? 저는 좋은 교회의 모델들을 많이 봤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러한 모델이 될 수 있도록 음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에 소망 두지 아니하고 21절을 한번 다 함께 읽어볼까요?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아멘. 오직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실 믿음과 소망이 오직 하나님께 있다는 거 세상 사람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그러한 역할을 교회에서든 밖에서든 가정에서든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죽음을 이기신 오직 예수님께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예수님의 죽음과 나의 죽음을 연결시키는 그러한 신앙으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